오, 이상한 초콜릿 자꾸. 아, 특히 돌아. 아,
3T? 오, 뭔데 얘? 팔 뭐야? 나 이사인데. 6 직공 시켜봐라. 6이 찔 구리다. 6 직공고. 오더 6 직공 시키삼. 왜 욕함? 패드립하네. 6구? <laughs> 응, 육아 패드립 신고요. 노마보더 3고? 6고? 노마보더 6고? <laughs> 응, 6 패드립 신고 더미요. 정지 축하? <laughs> 응, 나 위선 없다. 응, 나 위선 없다. 응, 육아. 네 부모가, 아니. 응, 육아 자기소개, 응, 블랙홀 반사요? 응, 육아 반사? 육아 왜 자기소개함? 육 자기소개 감사? 육아, 응, 지소개하네? 육 지소개하네? 육 지소개하네? 육아 자기소개 그만 좀. 존나 웃기다. 육 자기소개하네? 응, 나 몇 살 같아? 육아 말해봐. 나 몇 살? 육아 나 몇 살? 깎아나까? 육아. 어, 육, 육아 담달 너 뒤짐. 육 어뷰에다가 패드립까지. 야, 벌점이 몇 개냐, 이거? <laughs> 육 어뷰가 아니라 그냥 고입헵의 트롤러 같은데 신고할 거고, 패드립이랑 욕설, 그리고 신고?
오, 뒤졌죠? 응? 판사 아니죠? 응, 판사 아니죠? 어. 아, 이거 마피아 들고 욕하는 거냐? 존나 추하다. 아니, 좀 진짜 판사일 줄 알았거든? 아니, 마피아 들고 욕하네. 진짜 존나 역겹네. 어, 존나 역겹네. <laughs> 이건 마피아 들고 욕하는 거 존나 역겹네. 팔 뭔데? 나 시민준데? 직공종. 어, 뭔데? 팔 공무라고? 팔 공무 나옴? 둘날 조결은 어디? 아, 오키 19? 오키 89? 8감? 아이, 공무를 왜 저러냐, 진짜. 첫날 그 위선마비면, 위선마비 이사로 뜨는데. 맙팀이 지겠지. 팔 공무면 니 탓이고, 육픽 맙 들고 패드립 박는 거, 존, 박는 거, 개역겹. 아, 육신고 박는다, 무조건. 아, 육을 신고 바꿔간다, 무조건. 아, 마피아 들고 욕 차는 거 존나 역겹네. 육은 지금 신고하고 가자. 욕설 신고하면 되지. 맙 들고 패드립 박음.